안녕하세요. 누수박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어, 아래층 거실 조명등 쪽에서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진다 해서 의뢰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어, 압을 걸었습니다. 온수 쪽입니다. 오 메가파스칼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영 점 영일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미세한 것 같죠? 네, 한 칸 더 떨어졌습니다. 또 올라갔습니다. 과연 이렇게 미세한 누수를 청음기를 통해서 찾을 수 있을지 저도 조금은 자신이 없어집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거실 쪽을 어, 좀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수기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음, 빨간 쪽이 온수 계량기, 어, 녹색 쪽이 냉수 계량기입니다. 공동난방 주택이죠.
몇 번을 새서 이 천장 새로 개배하고 새로 다 했다. 오래돼서 그렇지 아파트가.
네네네네네.
아이고 그러냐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물 새는 거 사람 그냥.
그렇죠. 공동주택이라서 아래층이 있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시죠. 자, 이쪽이 의심이 가서 어, 찾았습니다. 확실하게 찾은 건 아니죠. <laughs> 어, 청음기로 미세하게 에, 소리가 들려서 어, 일단 파보고 있습니다. 과연 정확하게 찾을 수 있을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 부장님께서 비눗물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곳이 맞습니다. 굉장히 미세하죠. 일단은 찾았습니다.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깔끔하게 정리하고 정확한 지점을 찾은 다음에 에, 배관을 잘라내고 어, 새로운 배관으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머니께서 이렇게 맛있게 커피를 타다 주셨습니다. 어, 이 대가 아, 같이 예, 살고 계신 세대입니다. 어, 자, 이게 엑셀하고 에이콘하고 어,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커플링입니다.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피, 노란색 피피용에는 잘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들어가서 빠지를 않아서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laughs> 어, 엑셀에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노란 피피에는 아예 꼼짝도 않습니다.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첼라로도 못 뺐습니다. 그래서 잘라냈습니다. 슬리브도 이렇게 홀랑홀랑 합니다. 어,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에이콘 부속을 사용을 해서 어, 한쪽은 어, 엑셀 씨에프, 한쪽은 에이콘 씨엠 이렇게 해서 어, 정상적으로 연결을 해서 어, 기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김 부장님, 어지간하면 그 기밀 테스트용 붓도 하나 바꿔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말씀도 안 하시네. 자, 아직까지는 이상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아, 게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압력 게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점 칠, 일 메가파스칼, 이 메가파스칼, 다시 일 메가파스칼, 이 메가파스칼. 압력이 안 떨어진다는 거죠. 거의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미세한 누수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